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컨텐츠 바로 홀릿 형과 함께 냥코대전쟁을 진행해볼 겁니다.
냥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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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
안녕하세요.
냥코 어떻게 하냐? 냥.
<laughs> 어이.
아니 오늘 냥코대전쟁 한다고 오라 그래가지고 왔는데 제가 지금 냥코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맨날 너 하는 거 보기만 하고.
내가 그렇게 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잘하고 계시잖아요.
전 잘하고 있죠.
제가 굳이 껴들어야 할 이유가?
아, 뭐 그냥 브롤 황제니까.
네, 뭐 아니 불을보다 재밌습니까 이게?
부왕. 지금 냥코대전쟁의 수많은 유저를 무시하는 발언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언제 무시했어요? 나락 탐지기 발동 띠 아니야 이거.
이걸 어딜 브롤? 아, 근데 브롤도 갓게임이긴 해.
아 제가 아니 네. 아 갓게임이니 둘 다 갓게임인데.
아, 둘 다 갓게임이죠.
네.
둘 다 진짜 장수하는 게임들이니까.
네. 아 그럼요.
냥코가 더 오래됐음.
진짜? 몇 년 됐나요?
냥코 이제 10주년이잖아요.
아 그러네.
10살이에요, 10살.
레전드 게임이네.
우유보다 10배 더 살았음.
와.
<laughs> 우유란 홀릿형 아들.
아들. 한 살도 안 된 아들.
<laughs> 자, 좋아요. 그래서 오늘 뭘 해볼 거냐면 지금 신규 계정을 만들어 왔어요.
네. 어?
완전 깨끗한 계정이고 이거를 제가 홀릿님께 선물로 드릴 겁니다.
네, 네. 와.
근데 그냥 드리면 또 의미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짜잔!
오!
요 통조림을 충전해 왔습니다.
우와! 아니 나 지갑에 지금 15,000원 있어.
적은 것 같죠? <laughs>
<laughs> 아니 6,900원 가지고 뭘 준다는 거야.
아, 이 통조림 한 개의 가치가 어마무시합니다.
네. 그 우리 집에 응?
거의 한 300원?
한 개?
10개면 3,000원?
그럼 지금 7,000개면은 21만 원?
21만원의 가치가 있죠. 오졌다리 오졌다. 내가 오늘 형 온다고 20만원 충전해 준 거야.
와, 이게 나한테 왜 그러지 불안하게?
아, 제가 여러분들 진짜 돈 쓰는 거 안 좋아하는 거, 어?
너 나한테 왜 그래? 진짜.
<laughs>
<laughs> 평소에 밥 한 번도 안 사주는데 <laughs> 왜 통조림을 주는 거야 나한테?
아, 그래도 뭐 음료수 사줬잖아요.
아 <laughs> 그렇긴 한데 아니 이 수많은 통조림 저한테 왜 줍니까?
여기서 또 조회수가 나올 테니까.
<laughs> 아 나를 쪽쪽 빨아가지고 이제 냥코를 네, 쪽쪽 냥
그렇죠. 예, 홀릿 형이 양 빨아먹어서 브롤스타즈 유저 다 냥코에 유입시키려고.
냥 오케이.
보너스 보고 있나? 나한테도 광고를 달라.
밍모 광고 주세요.
<laughs> 그래서 오늘 뽑기를 해볼 겁니다.
<laughs> 오 좋습니다.
예.
6,900개면은 많이 뽑을 수 있나요?
아, 많이 뽑을 수 있죠. 예, 많이 뽑을 수 있는데 다른 게임에 비하면 많이 못 뽑는 거긴 해요.
오 네 그렇죠.
하지만 너무 비싸가지고.
뭐 근데 제가 금손이라서 조금 뽑아도 좋은 거 뽑으면 그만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해볼 게 진짜 홀릿이 금손인가?
네. 오 인증.
자, 오늘 바람의 검심 콜라보입니다.
야, 바람의 검심 저 어렸을 때 엄청 유명했던 만화거든요.
내가 알기로는 이거 되게 잔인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죠 그죠. 그냥 검 들고 다니니까.
그래. 근데 오늘 요거 뽑기를 해볼 거예요.
야, 이 중에 제일 좋은 게 뭐예요 그럼?
제가 알기론 사이토 하지메 올수레 중에서 얘가 진짜 좋다라고 평가가 나와 있고, 뭐 히무라 켄신도 주인공이기도 하고, 예, 성능도 나쁘지 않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그러네. 켄신이 주인공이잖아요. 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켄신이랑 하지메 하나씩 뽑아볼게요 제가.
원래는 이게 콜라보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 한 일주일 뒤쯤에 확정 뽑기도 나와요.
네. 네. 아 원래 천장이 있는데.
예, 원래 천장이 있는데 왜 오늘로 했냐?
네. 네.
금손인지 보려고.
아 그런 게 없어도 뽑을 수 있는지.
그런 게 없어도 뽑을 수 있는지.
아 믿어.
믿습니까?
믿어야 돼요?
저 진짜 개금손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핵금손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뽑아드릴게요.
너무 자신감이 넘치는데?
네. 아, 오늘 필이 왔어.
레어 티켓으로 하나씩 let's go.
네. 일단 첫 번째는 항상 그렇듯 재물이에요.
재물이죠.
네. 이거 뭐 이펙트 따로 있어요? 좋은 거 나오면?
주황색 번개가 나오면 울슈레가 무조건 있는 건데, 슈퍼 스케이트 아니야.
슈퍼래요.
취급도 안 해. 저 지금 여름이잖아요.
그러네. 아, 이거 겨울에 써야 되나.
겨울 캐릭터가 안 써, 안 써.
아, 오케이. 이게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저장고를 보내줬대요.
오케이.
<laughs> 네.
저장고로 보내버리고.
네. 우와!
승려.
쓰레기.
딱 봐도 좋아 보이지 않잖아요.
딱 봐도 이름부터 레어.
<laughs> 등급은 중요하지 않아.
그래요?
또 좋은 것들도 있긴 해요.
그래요?
등급이 낮아도. 이게 파란불이어도 좋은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아, 딱 봐도 되게 후져 보인다, 쟤.
아. <laughs>
뭐야, 저 가위, 저 뭐야?
가위.
가위, 진짜 가위네.
고양이 가위. 냥코가 이래서 재밌다.
니값 지린다.
그냥 직관적이야.
와, 직관적이네. 재물 다 맞췄고요. 그럼 바로 10회 뽑 가면 되나요?
바로 갑시다.
11회 뽑기 5번, 55번 뽑기잖아요.
오늘 5번 할 수 있어요. 55번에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울줄에 5개는 뽑아야 돼.
아, 하나는 뽑겠지. 아, 진짜? 원래 그렇게 회사 게임이에요?
확률. 근데 똑같은 게 나오면 또 의미가 없긴 해요.
아, 그래요? 똑같은 거 나오면 어떻게 돼요?
그쵸? 그러면 뭐 레벨업 1?
아, 레벨업은 돼요? 그래, 다행이네.
레벨업만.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고양이 통조림 괜찮아, 난 뽑으면 되니까. 제발.
아,
여기서 하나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올시레가.
그죠? 나와주면 좋지.
어?
아, 일단 고양이 마녀.
아, 쓰레기가 <laughs> 마녀 들어가시고요.
<laughs> 오!
오!
고타츠! 좋습니다.
이거 저 안에 들어가서 귤 까먹으면 진짜 최곤데.
아, 고양이 주라.
아, 주라?
아, 근데 얘도 좋습니다.
저 무슨 열대 열매인 줄 알았어요.
잘 써요, 잘 써요.
우와! 초밥!
맛있어 보여!
새우초밥!
아, 하지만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이, 오!
오! 별로 안 쓰는 거.
아니잖아. 뭐야?
고양이 보살.
<laughs> 생긴 거 되게 세게 생겼는데. 아, 보살.
<laughs> 아, 고양이 샤먼.
아, 딱 봐도 약해 보여요. 네, 샤먼 고양이.
아, 그래도 지금 중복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
오케이. 좋은 건가요?
굉장히 좋은 것이다.
오. 야, 사냥꾼, 사냥냥, 궁수.
이야, 얘 뭐처럼 생겼어요? 궁수.
아, 까비. 얘는 토르냥, 해머냥.
아, 그쵸. 고양이 파이터.
고양이 파이터.
네, 파이터.
오케이.
오, 야, 얘도 진짜 좋은 거.
오! 진짜요?
네.
레어인데?
레어인데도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초반에는.
오, 탐사기.
탐사기.
아, 초반에 필요한 건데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아, 그럼 오늘 와! <laughs> 을실에 바로!
이게 나와?
봤죠?
사가라 사노스케!
사가사노스케! 우와!
<laughs> 하지만 별로 안 좋은 캐릭터.
우와! 아,
우리가 원한 건 이게 아니잖아요.
처음이니까.
우리는 켄신.
네. 켄신.
켄신이랑 그 경찰관.
아까 그 우와!
오! <laughs>
아, 같은 화면 아니거든요? 중복 화면 아니고요.
와, 무슨 일이야?
또 나왔어.
와, 근데 두 개나 뽑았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끝났네요. 와, 깜짝이야.
와, 그래도 한 번에 지금 울실에 두 개 뽑았습니다.
사노스케 2개.
오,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은 출발.
네. 아, 하지메.
사이토 하지메.
네, 하지메. 하지메 맛있대 갑니다. 하지메 맛있대.
너무 찐이다. <laughs> 오, 주황색 번개!
<laughs> 오!
오, 터졌다!
하지메!
와, 진짜 운 너무 좋다.
봤죠? 금손이라 했잖아요.
와, 근데 우슈레 이렇게 잘 나오지 않는데.
빌려드려요? 금손 빌려드려요?
아니요? 아, 이건 슈퍼 레어.
오!
와, 왜 무독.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좋은 거 많이 뽑는다.
야, 진짜요?
이것도 진짜 좋은 거예요.
무도가? 이거 축복받는 계정 같은데?
그러게? 와, 서퍼까지!
우와!
오졌다리! 나 이거 못 뽑아가지고 지금 개고생하고 있는데.
여름이잖아요.
와.
여름에 서핑 해줘야지.
<laughs>
네, 바로 뽑았고요.
와, 에스테까지 오졌다리!
우와!
와, 뽑기 운 무슨 일이야?
에스테. 오케이, 좋습니다.
와, 오덕고양이까지.
어? 아니, 뭐 오버하는 것 같은데?
어지럽다. 아, 진짜 어지럽다.
진짜 이렇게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것만 뽑아.
진짜?
진짜. 이거는 별로긴 한데 번개 점퍼.
이건 별로? 아, 까비.
와, 나왔다.
와, 뽑았다!
하지메 마시테.
하지메!
<laughs>
하지메 사토루 사이토!
와, 진짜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 어떻게 뽑아? 금손 받아갑니다.
안돼, 내 거 내놔.
<laughs> 바톤 터치.
아, 빌려드려요?
이렇게 잘 나오지 않는데.
금손 빌려드려요?
아니요?
오, 이제 켄신만 뽑으면 되잖아요. 아, 원래 하지메 이런 게 마지막에 나와줘야 좀 느낌있게 좀 끝나는데. 아, 일단 주황색은 없어요.
말도 안 돼.
주황색은 없었고.
어질어질하네.
아까 봤던, 네, 주라.
주라. 이게 이제 중복이 좀 많이 나올 때가 됐어요.
이제는 그렇죠. 많이 뽑았기 때문에 아까. 아, 다 뽑았네요.
아, 슈퍼 레어. 아, 울실 안 나왔다.
아, 이번에 뭐 올시 못 뽑았다.
오케이, 그러면 이미 근데 너무 좋은 걸 뽑아버렸기 때문에 절명 미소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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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안 뽑을 수 없잖아.
이거 뽑아드려요?
이거 뽑아야죠.
또 이거랑 연애하려고 또.
아니거든? 난 루리짱만 바라보거든?
뭐?
여긴 루리짱이 있네!
<laughs> 어? 아, 근데 루리짱 좀 그래.
우리 루리짱. <laughs> 좀 과하죠?
아, 좀 과해.
노출이 좀 과해요. 이 친구들이 좀 그래.
네, 아, 이 친구 좀 그러네.
근데 여기 레전드 레어도 있다.
레전드 레어가 있네요.
0.3%. 레레.
신검의 나나호.
아, 좀비한테 굉장히 좋은. 하면 돼요.
오케이.
아, 근데 레레는 형 나도 냥코를 2년 하면서 겨우 얻었어. 2년 만에 얻었어. 2년 만에.
할만한데.
야, 이게 어떻게 0.3%가 얼마나 한데.
아유, 보여드릴게요.
가보자. 오케이.
네.
애초에 울실에 나오는 것도 행운이야.
아, 진짜.
오!
와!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보여드릴게요. 나나호짱!
나나오짱?
나나호짱!
나오나요? 아, 루리짱만 안 나오면 돼.
루리짱 왜요? 좋다면서요.
날 배신하면 안 되니까.
아, <laughs> 어?
오케이.
창문 열고.
맞아요.
<laughs> 창가에서 냐고요. 얘가 어떻게 얘를 싸움터에 내몰아.
몰라. 어떻게 싸우는지 모름.
좀 미안하잖아.
오! 아, 오케이. 일단 울슈레입니다.
오케이!
딱 봐도 잘 안 쓸 것 같이 생겼는데 뭔가 한나.
아, 근데. <laughs> 근데 보물상자 밑에 뭔가 칸나. 이게 주황색이었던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칸나짱 별론가요?
안 써봤어요.
아, 이따 한번 써보세요, 칸나짱.
아, 저는 루리짱만 바라보기 때문에 예, 다른 역해 잘 안 씁니다.
아, <laughs> 확실하네요. 네, 취향 확실하네요.
예. 확실하죠?
네. 아, 마녀.
마녀. 아,
아, 점쟁이.
이게 맞아. 이게 정상이지.
아!
이게 맞지.
나나짱을 못 뽑았다고?
아, 나나짱은 못 뽑아요. 레전드 레어 얼마나 뽑기 힘든데.
아.
자, 이제 마지막 뽑기입니다.
마지막이죠, 오늘. 제발. 나나짱. 나나짱.
Let's get it.
Let's get it! 나나짱!
오케이.
아!
아, 근데 주황색 번개도 진짜 안 나와.
아, 그래. 아, 네.
저 10번 하면 한 번 나올까 말까?
아, 주황색 없으면 근데 사실 나나짱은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아, 나올 수도 있음. 아,
아,
아, 그래도 이거는 성공적인 뽑기예요.
아쉽다. 아, 울실 4개밖에 못 뽑았다.
아, 맞네.
근데 중복 생각하면 3개인가요? 중복 빼고 3개.
중복 빼면 3개인데 중복도 쳐드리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응, 4개.
아, 쉽지 않네, 울실을 뽑는 게.
아, 이게 뽑기가 쉽지 않아요. 자, 그러나 라스트 찬스.
아, 네. 뭐가 또 있어요?
바로 플래티넘.
오?
제가 10,000원 써가지고 결제를 해서 한 장을 구해봤거든요.
오? 아, 네.
이건 뭐냐? Ultra super rare 한정.
미쳤다. 그러면 지금 울실의 1tier 뭔가요?
자, 여기 눈이 파란 거 보이시죠?
네.
이걸 blue eyes라고 얘기를 해요.
네네.
이 브라를 나오면 그냥 일단 선방이다.
네. 와, 진짜?
예, 무조건 선방이다. 딱 봐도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렇긴 해. 다들 흑백인데 자기만 파란색이라서 누가 봐도 비싸 보여.
그쵸? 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게 찐이에요.
제가 뽑을 테니까 냥코 전문가께서 몇 티어 정도 뽑았는지
오케이, 바로 제가 판정 들어갈게요.
바로 알려주세요.
과연 홀릿의 운은?
갑니다. 이런 거 대충 무심하게 뽑아야 돼.
자, 아!
왜?
일단 나도 안 써봤는데
아니, 엄청 세게 생겼는데 사람 한다?
제가 안 썼다는 건 굉장히 구리단 이야기.
네. 아, 되게 세게 생겼는데? 원래 울실 이렇게 다 세게 생겼어요?
예.
아.
검은 적에 엄청 강하면 반드시 날려버린다.
와, 범위 공격까지. 범위 공격인데 반드시 날려버린대잖아. 딱 봐도 좋아 보여.
구려.
사이토 꺼내와.
안 써.
아까 그 하지메 꺼내와.
이거고요.
오케이.
레벨업 쫙 한번 땡겨주고.
좋아. 만렙 찍어, 만렙 찍어.
오케이.
오케이.
클래스 체인지. 하지만 CC가 붙었어.
오, CC가 됐어. 와, CC는 커플인데 컴퓨터 커플.
아, 진짜 아재다.
<laughs> CC 해봤어요?
해봤죠?
오!
저 CC 출신이에요.
오?
대학교 가서 처음 연애해봄.
오!
애들이 맨날 나보고 모태솔로라 그러는데
네, 그래 보이거든요? 어? <laughs> 장난이에요.
클쩍클쩍 이거지.
네. 갑니다.
간다.
자, 우리 팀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졌을 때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 기지를 구해내는 사이토 하지메.
그렇죠. 딴 따란 따란 딴 따란 따란 딴 딴 딴 따란 싱싱.
뜬뜬뜬뜬뜬뜬뜬뜬
자,
자, 우리 기지 위험하거든 지금.
갑니다.
갑니다. 사이토 하지메.
오! One more time. 와, 진짜 세다. 와, 쿨 타임이 짧네. 근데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안 움직이죠?
아, 그러네.
멀리 있는데도 저기. 그 말은 사거리가 굉장히 길단 소리.
와, 거의 저격수네.
와, 여기서 탱크 고양이 하나 뽑으면은 이제 라인을 잘 밀 거예요.
한 번 더 뽑아야겠다 이거. 네. 근데 아직 기다려보세요.
한 두 마리 뽑게요?
두 마리 뽑을 거예요.
과한데? 오케이.
이거 쿨 타임 개기네.
네, 쿨 타임이 좀 길죠?
네, 그전에 끝나겠는데 게임? <laughs> 제발 기다려봐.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나오자. 기다려봐. 하지마, 그만해. 적당히 해. 너무 세. 너무 세.
성 때린다!
끝나나요? 아, 방금 뽑으려고 그랬는데 딱 찼는데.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와.
진짜 금손 인정.
금손. 아, 하지메 맛있대.
하지메 뽑은 건 진짜 인정. 자, 좋습니다. 오늘 또 홀릿님 모셔가지고 한번 뽑기 컨텐츠 해봤는데 이 계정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저 주세요.
네, 드릴게요.
아싸.
나중에 브롤스타즈 조회수 떨어지면 해줘요.
하지메 사이트 하지메. 조회수 떨어지면 바로 하지메 만나러 갑니다. 네.
바로 냥코로 건너와 주세요.
바로 하지메 만나러 갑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한 소감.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밍모 스튜디오 오늘 처음 왔거든요.
아, 맞죠, 맞죠.
네, 근데 와서 또 제가 금손이라는 거 인증하고 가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물론 밍모가 사준 거긴 한데, 네, 밍모가 통조림 충전해준 건데 또 제가 뽑았기 때문에.
그쵸, 제 돈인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잘 뽑았어.
네, 오늘 컨텐츠 각 만들어 드렸잖아요.
아, 하지만 나와서 다행이다.
네, 하지만 저희 옛 정을 생각해서 네, 출연료 받지 않겠습니다.
20만원 계정 줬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면 찐이죠.
<laughs> 네, 여러분 좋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봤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밍모와 홀릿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홀바!
밍나이 홀바 감사합니다.
<laughs>